네, 전자음악 구 주차 강의. 오늘은 공간계 이펙터, 그 중에서도 delay effector와 어, reverb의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로직에서 제공되는 delay effector는 다양한 delay들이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tape delay라는 그 effector를 통해서 delay의 기본적인 파라미터에 대해, 파라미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그 뭐 delay뿐만 아니라 모든 effector들이 그런데 어, dry랑 wet이라는 이렇게 값이 있어요. 이것은 드라이는 이 effector가 걸리지 않은 소리의 비율, 그리고 wet이라는 것은 effector가 걸린 어, 소리의 비율. 그래서 뭐 일, 백 대 백 그러면 일 대 일의 비율인데, 일반적으로는 뭐 delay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 시그널이 백이라 그러면 오십 퍼센트 이하에서 뭐 delay 값을 설정해 주도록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뭐 모든 경우가 그렇진 않고요. 일단 delay 걸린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delay가 걸린 소리고 이게 원래 소리입니다. 네. 이 delay effector는 기본적으로 원래 원본 소스, 원본 소리가, 원본 소스가 delay time에서 설정한 값만큼 뒤로 밀리게 되는 그런 일종의 효과입니다. 그래서 어, 그냥 단순한 연주가 조금 더 리드미컬하게 들릴 수도 있고, 뭐 그래서 그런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음, 그 템포에 따라서 그 뭐 특정한 박자만큼을 뒤로 밀리게, 그러니까 delay가 되게 설정하는 설, 뭐 세팅을 하기 나름인데, 어, 그 대부분의 디에이더블유 시스템, 로직을 비롯한 뭐 다양한 effector들은 최근에는 이 tempo sync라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요. 물론 그전에는 다 계산기 수식으로 직접 계산을 했지만 지금 이 tempo sync 기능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미리 이 싱크 기능을 키면 뭐 팔 분음표, 십육 분음표, 사 분음표 이런 식으로 음표를 선택을 하면 그 음표에 해당하는 그 delay 값이 자동으로 설정이 됩니다. 뭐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팔 분음표로 delay가 됩니다. 십육 분음표로 delay가 되고요. 오 분음표로, 그러니까 사 분음표로. 네. 네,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어, 뭐 몇 분음표를 선택하면 자, 자동으로 delay time이 계산되어서 이렇게 어, delay가 나오게 되고, 어, 또 로직에서는 조금 특이하게 그 groove라는 그 파라미터가 또 다시 존재하고 있는데, 요거는 네, 이 groove라는 파라미터를 손을 보게 되면 뭐 약간 shuffle 리듬에서 dot이라고 하죠. 그런 어, 어떤 그 미묘한 그 그 음표의 그 이동을 약간 표현할 수 있도록 그루브라는 이 파라미터를 통해서 뭐 shuffle 등의 리듬을 표현하는 용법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오십 퍼센트에 놓으면은 선택한 그 음표에 해당하는 어, delay time이 구해지도록 합니다. 그리고 delay effector에 꼭 빠지지 않는 그 파라미터 중에 하나가 이 피드백이라는 파라미터인데, 어떤 그 굳이 이론적인 설명을 하자면 예를 들어서 wet을 오십 퍼센트로 설정을 한다 그러면 그 드라이 시그널, 그러니까 백, 백이라는 수치의 소리가 들어오면 그 여기 delay time에서 설정한 값만큼 밀린 채로 wet에 설정한 값만큼, 즉 원래 들어온 거에 절반에 해당하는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볼륨으로 소리가 한번 delay 돼서 playback이 되고요. 그 이후에 피드백에서 설정한 값만큼의 소리가 또 감쇄가 돼서, 즉 어, 백에서 오십으로 줄었으면 오십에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소리로, 즉 맨 처음에 한 번은 처음 들어온 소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delay, 그러니까 백사십이 밀리세컨드 이후에 오십 퍼센트로 줄어든 소리가 나오고 그 이후에는 또 삼십 퍼센트 줄어든 소리가 나오고 또 이후엔 삼십 퍼센트 나온 소리가, 이렇게 설명하면 좀 되게 헷갈리는데 간단하게 소리로 들려드리면 피드백 값을 낮추면 네, 팔 분음표 딱 하나만 절반의 값으로 playback이 되는데 피드백 값을 올리면 네, 더 오래 길게 잔향이 남게 되죠. 한번 연주를 멈춰 보겠습니다. 네, 사라지죠. 계속 반복되다가 딜, 피드백 값이 없으면 한 번만 딱 playback이 되는데 피드백 값이 길면 뭐 오십 퍼센트까지 올려볼게요. 네, 계속 잔향이 남게 되죠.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은 피드백 값을 지나치게 높이면, 막 칠십오 퍼센트 정도로 높이면 잔향이 사라지기 전에 계속 그 잔향, 그러니까 delay된 소리가 계속 쌓이게 중첩돼서 결국 음량이 어, 담아내지 못할 정도로 커지게 되는 현상이 생깁니다. 뭐 이것도 effector, 그러니까 하나의 효과로서 사용되면은 나름 특별한 효과를 줄 수 있지만 일반적인 경우에는 피드백이 지나치게 높게 되면 소리가 결국 이렇게 중첩돼서 결국 깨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뭐 간단히 이것도 들어보겠습니다. 네, 뭐 어떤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겠지만 일단 피드백이 너무 높은 값이 돼버리면 소리가 이렇게 찢어지게 된다라는 거, 요거 좀 유의해 주시고, 어, 그 다음에 살펴볼 것이 이제 low cut이랑 high cut이라는 그 파라미터가 있는데 일종의 필터인데 이것은 피, 그 wet으로 나가게 되는 effector가 걸린 소리에 어, 필터를 통해서 특정 부위의 소리만 나가도록 하는 겁니다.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지금 delay된 소리가 어, high, 그러니까 높은 주파수 대역만 delay가 되는 것이고요. 음, 낮은 주파수 대역만 이렇게 하면 전대역이 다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delay가 되는 소리의 어떤 그 어, 색깔, 그러니까 톤의 색깔을 좀 결정할 수 있는 게 이런 필터고, 그 다음에 이 tape delay라는 것은 그 테이프 머신, 그러니까 옛날 테이프 레코더를 통해서 얻어진 어떤 delay 효과를 그 흉내낸 것인데, 어, 테이프 방식은 어떤 특징 중에 하나가 그, 어, 그러니까 음량이라든가 그 피치가 그 테이프 재생 속도가 미묘하게 변하기 때문에 약간 떨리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delay된 그 음원에, 그러니까 delay된 소리에도 어, 그런 어떤 그 음량이라든가 피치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좀 극단적으로 걸어서 귀로 들어보면 네, 이런 식으로 delay된 소리에 어, 뭐 피치라든가 그 음량이 변하게 돼서 어, 미묘한 변화를 가지고 오게 되는데, 뭐 이렇게 극단적으로까지 사용되는 경우는 많지는 않고요. 어, 일단 이런 형식으로 이 tape delay는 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실 뭐 이 부분은 tape delay만의 특이한 부분이고, 그 외에 대부분의 delay가 모두 delay time 그리고 그 tempo sync 기능을 가지고 있을 경우에는 이제 어떤 음표를 선택하는 그렇게 delay time을 선택할 수 있는 이런 기능과 어, 아마 대부분의 필터 기능은 요즘 대부분 탑재가 되어 있는 추세고, 피드백도 중요한 요소죠. 그러니까 얼마나 빨리 그 delay된 잔향들이 사라지게 될 것이냐를 결정하는 그 값, 그리고 뭐 기본 dry signal과 wet signal의 어떤 비율에 대한 설정, 이런 것들은 어떤 delay effector도 다 어, 가지고 있는 그런 파라미터입니다. 그래서 어, 로직에서 제공되고 또 많이 사용되는 delay 중에 스테레오 delay가 있는데, 요것도 요것은 이제 어, 어떤 소스가 들어오든 좌, 그러니까 왼쪽과 오른쪽의 delay 값을 다르게 줘서 어, 그것도 또 다른 효과를 얻어내는 겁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왼쪽에서는 십육 분음표 정도 delay 된 소리가 나오고 있고, 오른쪽에서는 팔 분음표에 해당 delay가 된 소리가 나서 뭐 나름 몽환적이라고 할 수도 있고 좀 뭐 특이할 수 있는 그런 delay effect 효과가 나는데, 역시나 어, 좌우가 별도의 어, delay time과 어떤 effecting을 그, 그, 가지, 어, 별도의 delay 파라미터를 가지기 때문에 어, 일 차적으로 delay time을 각자 설정할 수 있게 되었고, 그러니까 왼쪽과 오른쪽의 피드백 양도 어, 별도로 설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필터 아까 있었던 것은 공유되고 있고요. 음, 뭐 스테레오 delay에서는 cross crossfeed라고 해가지고 이제 왼쪽의 소리를 오른쪽에 얼마나 줄 것이냐를 설, 선택할 수 있는 이런 어, 파라미터도 존재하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delay라고 하면 어쨌든 이런 뭐 tempo sync 기능이 있으면은 어, 여긴 이제 beat sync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경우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원하는 템포를 선택해서 그 템포만큼의 delay 시키는 것을 어, 시킬 수 있는 이런 요소와 피드백이라는 요소, 그리고 뭐, 각 피, 어, 뭐 필터라는 요소, 그리고 여기는 output mix라고 해가지고 이제 백 퍼센트가 되면 완전히 wet 소리만 나오게 되고 영 퍼센트가 하면 드라이가 돼서 이렇게 하나로 선택할 수 있는 이런 파라미터가 좌우 이런 식으로 선, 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즉 비록 다른, 어, 이름이 다른 delay effector지만 어떤 기본적인 요소들은 동일하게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delay에 이어서 어, reverb에 대해서도 간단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reverb는 로직 안에서 다양한 reverb가 역시 제공되고 있는데요. 사실 어, 크게 두 가지의 reverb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알고리즘 뭐 reverb라고 해서 어, 씨피유가 일종의 특정한 상황을 어, 이렇게 processing, 즉 계산해서 만들어내는 그런 reverb effector인데요. 뭐 간단하게 한번 reverb를 걸어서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아웃풋에서 dry랑 wet이라는 값을 설정을 해서 뭐 네, 이렇게 그러니까 역시나 드라이 시그널은 어, 원래 원본의 소리, 그리고 wet은 어, effector가 걸린 소리, 즉 reverb가 얼마나 걸려서 출력이 되느냐라는 걸 설정하는 값인데, 어, 사실 그 이런 알고리즘 reverb들은 어, 회사마다 조금씩 그 reverb 파라미터들도 많이 달라지고 어, 특정한 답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로직 안에 제공되는 여러 가지 그 reverb들도 좀 더 복잡한 뭐 파라미터를 가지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reverb의 종류가 나뉘고요. 어, 하지만 몇 가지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이제 reverb 종류 중에 early reflection이라는 게 있고 reverb라는 게 있는데요. early reflection은 그 벽에 해당하는, 즉 어떤 소리가 지금 현재 여기서는 조금 키워서 보면 이렇게 다섯, 오면체 이렇게 방인데 특정 소리가 났을 경우에 이 벽에 한 번씩 부딪혀서 첫 번째로 반사돼서 돌아오는 소리들, 그것을 early reflection이라고 하고, 나머지 이제 이 공간에서 계속 울려서 남아있는 소리를 reverb라고 하는데, 어, 우리가 방금 전에 delay effector를 살펴보았는데 이 early reflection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을 좀 살펴보면은, 일단 좀 극단적으로 하기 위해서 룸 사이즈를 굉장히 키울게요. 어, 이백 미터에 해당하는 엄청난 어마어마한 크기의 방인데, 네. 네, 들어보시면 이 wet 값을 올려서 지금 early reflection이라는 그 수치만 들어보면 어, 사실 방금 전에 우리가 들었던 rever, 그 delay 중에 굉장히 짧은 reverb time을 갖고 있는 그런 reverb 같은 소리가 납니다. 즉 사실 그 reverb라는 이런 어떤 그 effector는 기본적으로 delay effector에 확장된 어떤 형태의 그런 processing을 하고 있는 어, 그런 effector거든요. 그래서 사실 어, 뭐 정상적인 값으로 들었을 경우에는 약간의 울림이라고 들리는 소리, 소리들이 네, 일종 어, 뭐 특정 공간에 있는 약간의 울림, 뭐 방이라든가 어떤 사운드 홀에 있는 울림이라는 소리들을 그 소리로 이렇게 우리가 인식이 되는데, 사실 이것들은 어, 이렇게 계산돼서 만들어진 뭐 delay라든가 뭐 코러스라든가 이런 효과들을 더해가지고 사실은 이렇게 만들어진 소리 소리를 이런 알고리즘 reverb라고 한다는 것이죠. 어, 사실 뭐 구체적으로 설명하자 그러면 reverb time이라든가 diffusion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설명해 드려야만 하지만, 사실 어, 최근에는 이런 알고리즘 reverb들은 많이 사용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애초에 우리가 reverb를 사용하는 이유는 특정 공간에서 어떤 특정 공간에 있는 그런 효과들을 내기 위해서 이 reverb를 사용했는데, 어, 최근에 사용되는 기술은 역시 로직에서 제공되는 reverb 중에 Space Designer라는 그 effector가 있는데, 이것도 동일한 reverb입니다. 근데 어, 차이점은 이 Space Designer에서 제공되는 이 reverb들은 실제 어떤 특정 공간에 있는 그 소리를 샘플링을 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실제 그 공간에서 소리가 울렸을 경우에 어떤 식으로 소리가 울릴지를 이렇게 simulating 하는 겁니다. 그래서 컴퓨터가 계산으로 만들어낸 게 아니라 실제 공간의 울림을 어, 녹음을 해서 그것을 이제 현, 다시 한번 그 들려주게 되는 것이죠. 들어보시면 사실 뭐 두 가지 그 reverb의 파라미터나 그런 여러 가지 값들을 정확하게 동일하게 만들 수는 없기 때문에 뭐 얼마 어떤 차이가 어떻게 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은 아닌데, 어, 여러분들이 직접 다양한 preset들을 선택해서 들어보시게 되면 그 파라미터를 아니 그죠 processing 되는 그런 알고리즘 reverb보다는 훨씬 더 그 현장감이 살아있고 더 리얼한 그런 느낌의 reverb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최근에는 어떤 특정한 울림을 얻어내기 위해서는 저런 알고리즘 reverb보다는 이런 그 convolution reverb라고 하는 실제 공간의 어떤 울림을 녹음해서 그것을 사용하게 되는 그런 어, effector를 사용하게 되죠. 다만 이 reverb에도 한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그것은 어, 물론 대부분의 시스템에선 그렇게 큰 부하가 걸리진 않겠지만 알고리즘 reverb보다는 확실히 좀 더 많은 씨피유 파워를 어, 요구하게 된다는 것이 뭐 한 가지 문제점일 수도 있겠고, 어, 사실은 살펴보면 상당히 다양한 파라미터들로 소리들을 변화시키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 그러니까 그 특정 공간에서 어, reverb를 그러니까 노이즈를 직접 쏴서 그거에 대한 잔향들을 다시 한번 샘플링을 한 다음에 집어넣은 소리이기 때문에 추후에 preset이라는 걸 만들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어떤 그 가공들을 거치게 되죠. 사실 근데 이런 동영상 강의에서 제한된 시간 내에 여기 있는 모든 어떤 envelope라든가 파라미터 값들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건 약간 무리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어, 이런 reverb를 사용할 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여기서 원하는 그 공간, 뭐 방이라든가 홀이라든가 아니면 plate reverb라든가 스프링 reverb라든가 특정 어, reverb의 종류를 미리 선택한 다음에 그 종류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기본 시그널, 대부분의 경우 드라이 시그널은 그 최대값을 주는 것이 맞고 reverb된 양들을 미묘하게 조정을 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음원의 공간감을 조절하는 쪽으로 사용하는 쪽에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 preset으로 제공되는 다양한 그 reverb들 중에 뭐 간단하게 그 종류에 대해서만 조금 설명을 하자면, 뭐 룸은 조금 작은 공간의 어떤 방들, 뭐 잠깐 들어볼게요. 네, 공간이 그렇게 넓지 않은 느낌의 어떤 방이라고 한다면, 홀이라고 하면 조금 더 넓은, 네, 일반적으로 조금 더 공간감이 느껴지는 곳이고, 그다음에 plate reverb는 어떤 그 철판에다가 전기적인 신호를 가해가지고 어, reverb, 그러니까 울림을 얻어내는 것인데, 들어보시면 어, 실제 공간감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힘들지만 특유의 어떤 약간 밝은 느낌, 그러니까 약간 밝다기보다 좀 입자감이 고르고 잔향이 좀 더 선명하게 들리는 경향이 있어서 흔히 보컬이라든가 그런 쪽에 많이, 그러니까 잔향감이 확실하게 살아야 되는 쪽에 plate reverb 계열들을 많이 쓰고요. 어, 스프링 reverb는 역시나 그 스프링, 그러니까 철판, 우리가 흔히 쓰는 이렇게 철 스프링의 전기 신호를 통해 가지고 얻어내는 값인데, 이것도 약간 어떤 delay성, delay가 섞인 듯한 그런 느낌을 주게 되고, 사실 요런 쪽은 뭐 악기별, 뭐 기타라든가 그런 쪽에 약간 빈티지한 톤을 얻어내는 데 있어서 스프링 reverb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외에 indoor space는 어떤 특정한 큰 공간을 직접적으로 샘플링한 그런 것이고, outdoor space는 야외 뭐 그런 쪽에 어, 샘플링을 된, 뭐 그리고 좀 특이한 reverb들 값들, 어, 어떤 어, 뭐 실제 악기가 되어도 상관이 없고, 그러니까 실제 reverb processor가 되어도 상관이 없고, 어떤 특정한 공간의 그 값들을 얻어내는 데 있어서는 어, 이런 다양한 convol, convolution reverb에 제공되는 이런 preset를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악기에 어, 특정한 공간감을 부여해 보면서 reverb의 사용법을 익혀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어, 이상으로 reverb랑 delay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들어봤고요. 사실 어, 굉장히 복잡한 기술들이 좀 집약되어 있는 그런 effector들이라 특히 reverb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한 파라미터에 대해서 설명이 조금 쉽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많은 그 학습과 그다음에 실제로 많이 이렇게 만져보면서 다양한 파라미터들을 조금 더 익혀보시는 것을 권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